안녕하세요. 시민과 함께 다시 뛰는 울산, 울산 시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울산 달동에 위치한 팬아시아라는 베트남 음식 전문점입니다. 입구에 들어서시면 울산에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광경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 먹을 수 있는 테이블도 있으나 시국이 시국인 만큼 운영을 하지 않습니다. 외부 메뉴판입니다. 외부 메뉴판에는 신메뉴와 세트 메뉴, 단품 메뉴가 있으며 실내에 있는 메뉴판은 더 다양하게 메뉴가 있습니다. 내부 모습입니다. 내부도 마찬가지로 무더운 여름날 시원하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인테리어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겨울에 매장 안이 추운 건 아닙니다. 코로나라 그런지 거의 모든 손님이 배달 주문으로 많이 시켜 먹는 것 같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는 커플 세트, 단품 메뉴, 2, 3인 세트 이렇게 다양하게 있으며 저희는 새로 출시된 단품 메뉴인 매운 seafood 쌀국수 하나와 버미셀리 면에 각종 야채와 돼지고기와 새우구이, 야채튀김 등등을 소스에 찍어서 싸먹는 음식을 주문하였습니다. 택배 파업과 코로나 타격으로 인해 해외에서 들어와야 하는 식자재들이 입고가 덜 되어 주문 못하는 메뉴도 있었습니다. 저희도 seafood 쌀국수의 중요한 핵심인 베트남 게가 들어오지 못하여 쌀국수에 새우를 조금 더 넣어주셨습니다. 라임 모히또입니다. 식전에 라임 모히또 하나 주문하였습니다. 금액 3,000원을 추가하시면 알코올을 넣어서 마실 수 있습니다. 라임 모히또는 식전이나 식사 중에 입안을 한번 개운하게 헹궈주면서 음식이 자꾸 들어가게 해주는 역할을 하더라고요.
베트남 플레이트라는 메뉴 분짜와 매운 seafood 쌀국수입니다. 베트남 만두인 짜조와 양념 돼지구이 그리고 새우구이를 곁들여 버미셀리 면을 돌돌 말아 느억맘 소스에 찍어서 먹는 분짜라는 베트남 음식입니다. 느억맘 소스가 베트남 멸치액젓이라고 하는데 뭔가 새콤하면서 달짝지근한 게 각종 야채에 버미셀리 면을 같이 돌돌 말아서 싸먹으면 씹히는 식감과 함께 입맛을 자극하는 맛이더라고요. 입맛이 없는 요즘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버미셀리 면이 토도독 터지는 듯한 식감이 너무 좋았고 다양한 야채를 한 번에 싸서 먹으니 건강해지는 느낌이더라고요. 매운 seafood 쌀국수입니다. 매운 소스에 볶은 우삼겹과 각종 해산물이 들어있으며 앞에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택배 파업으로 인해 게 대신 새우 2마리를 더 넣어주셨습니다. 해산물들은 매운 소스 때문인지 비린지도 모르겠으며 시원한 맛과 감칠맛이 좋았습니다. 기본 쌀국수 베이스에 이렇게 해산물과 매운 소스를 넣어 한층 더 맛이 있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 맵지는 않은데 은근히 매워 아이들이 먹기에는 힘들 것 같습니다. 드실 때 조개류 껍질에 다칠 수 있으니 미리 다 발라서 드시면 좋습니다. 사실 단품 메뉴로 하나만 시켜서 먹어도 충분히 배가 부른 양입니다. 다 드시고 나가기 전에 인스타그램으로 리뷰를 남겨주시면 게신물 하나당 커피 한 잔을 제공해 주십니다. 테이블당 하나가 아니라 게신물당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2잔을 받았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